야, 근데 너네들 좋아하는 사람 있을 때 고백 같은 거 해봤냐?
호, 너 여자친구 생겼냐?
아니, 나 말고 내 친구가.
야, 언제적 친구 얘기야. 야, 네 얘기인 거 뻔히 아니까 사진 좀 봐봐.
야, 내 친구 정말 진지해. 장난 아니야.
여자는 말이야, 한마디 말과 한 가지 행동으로 그냥 끝나는 거야. 어? 내가 예전에 말이야. 오, 나래야 잘 지냈어? <laughs> 아니, 이 오빠가 할 말이 있어서. 나래야, 나 너 좋아한다. 그래, 너도 나 좋아하는 거 알아. 그렇지? 아, 야야야, 나래야. 앉아봐, 앉아봐. 아, 창피하구나, 나래가. 아이, 괜찮아. 나래야, 너 나랑 밥 먹을래, 죽을래? 너 나랑 드라이브 갈래? 에이, 나래야, 앉아봐. 아, 왜 이렇게 성격이 급해? 어? 알았어, 지금까지 있었던 일 취소. 아무 일도 없었어. 알았어. 진짜 어? 나 이상한 사람 만들고 있어. 나 추잡해서 안 사귄다. 어? 추잡해서. 야, 다 먹고 가. 아무 일도 없었어. 나래야, 나랑 진짜 한 번만 사귀어주면 안 되겠니? 어? 나래야, 나랑 한 번만 사귀어줘. 어? 이렇게 어? 훅 확 그냥 끝나는 거야.
야,
어?
이게 맞는 거야?
이렇게 하면 훅 확 망해. 어? 야, 여자들은 이 정신적인 거, 어? 이 교감이 중요한 거야. 어? Platonic love. 아, 저는요, 남자들이 여자를 어떻게든 이렇게 스킨십 해보려고 치근덕대고 껄떡대고 이 더럽게 여자의 육체적인 것만을 원하는 그런 짐승 같은 애니멀들 제가 정말 싫어하거든요. 뭐 어쨌든 오늘같이 날씨 좋은 날에는 운동 한번 딱 이렇게 해주면서 땀 한번 흘려주면 참 좋은데 말이죠. 아, 제가 이렇게 운동을 좀 좋아해가지고요, 이 가슴 운동이랑 뭐 이것저것 좀 하는데, 이게 제가 남들보다 좀 이렇게 이 근육이 아, 이걸 설명을 어떻게 해드려야 되지? 그냥 한번 만져보시겠어요? 그냥 괜찮아요. 살짝만. 어? 아, 괜찮다니까. 뭐 제가 뭐 설마 스킨십 할까 봐 의심하시는 거예요? 예? 아, 오해하신다. 아, 정말 그런 거 아니에요. 예? 그냥 살짝만 한번 만져보세요. 괜찮다니까. 예? 잠깐만. 좀만 밑에. 아, 거기. 좀 더 빠르게. 자기야, 자기야 한 번만 더 해줘. 자기야. PLATONIC, Platonic. 정신적인 교감 중요하다.
아, 그런 거야? 아니, 뭔가 되게 있어 보이잖아, 플라토닉. 야, 근데 니네들 정말 그렇게 해서 성공한 건 맞냐?
아이, 맞다니까.
아니, 알았어. 왜 이렇게 화를 내고 그러냐? 알았어, 야. 한 잔씩 받아.
야, 순성아, 고백 꼭 해라. 어?
그래, 우리 순성이의 고백을 위하여.
야, 나 아니라니까.
위하여.
나 아니라고. 아니라니까. 아, 진짜 나 아니고 내 친구. 우리에게 어두운 날도 있을 거고 나 혼자라고 느낀 날도 있을 거야. 하지만 걱정하지 마. 난 항상 이 자리에 있을 테니까. 너를 만나면, 너를 보고 있으면 평생 행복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. 나의 이런 고백을 받아주겠니?